네.
안녕하십니까. 양헌의 소송 이야기. 오늘은 변호사님, 가정법원에 와 있습니다.
네.
예, 여긴 왜 나온 건가요?
음, 어, 우리 양헌 씨, 예, 가정법원 그 진행하는 재판 아, 때문에 왔고, 그동안에 뭐, 이 사건이 저는 뭐 당연히 그 어떻게 보면 좋은 결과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변호사 선임을 굳이 할 필요 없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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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
네. 그래서 제가 가정법원을 혼자 그 사행위를 왔다 갔다 하시다가 변호사님이 이제, 예, 맡아서 이제 나오셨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요. 네. 네. 총각을 혼자 가정법원에 왔다 갔다 하게 하니까 조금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.
아.
<laughs> 그, 뭐 그런 그 부분보다는 어쨌든 그 재판이 좀 오래 가고 좀 답답한 부분이 있잖아요.
<laughs> 예. 음.
이게 그 가서 뭐, 어, 재판을 구경할 때 그게 어떤 숨은 뜻이 뭔지 이런 부분이 사실 저 같은 이제 직업인이 아니면 사실은 또 정확히 알기가 힘들거든요.
음. 예, 저는 모르죠. 그냥 듣고만 오고, 그냥 출석만.
그러니까, 어, 그냥 들리는 대로 듣고 뭐 저한테 전달해주고 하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뭐 그런 부분이 저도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어서 어, 선임을 그 하기로 어, 결정을 하고 오늘 이제 그 첫 번째 어, 출석을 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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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.
예.
예.
오늘 그 진행된 내용, 어, 그거는 일단 그, 어, 지금 이 사해행위 소송의 어떤 그 대전제가 어, 지금 그 어, 어떤 그 원고 되시는 분이 아, 그 부인과의 이혼 사건에서, 이혼에서 재산분할 청구권이 있다.
네. 네. 음. 음. 그렇죠. 음.
그런데 그 재산분할 청구권을 어, 부인이 침해해서 그 가지고 있는 토지를 임의로 팔아버렸다.
예.
요런 이제 구조잖아요.
그렇죠.
아, 그래서 그 지금 이 사건은 그, 그 재산분할 소송하고 같이 이렇게 병행심리라 그러는데, 아, 같이 진행하는, 아, 그런 구조로 돼 있는데, 그 사건이 아직 이게 재산분할 청구권이 있는지 여부 여기에 대해서 아직 그 심리가 계속 중이니까, 아, 우리 사건의 어떤 대전제라고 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아직 판단이 덜 됐기 때문에 우리 사건도 그냥 그 사건을 따라서, 어, 큰 어떤 쟁점 없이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, 같이 끌려다니는, 아, 그런 모양새죠.
음. 예. 음. 그러니까요. 음. 그렇죠. 끌려다니고 있는. 예.
아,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런 과정의 일환이었고요.
예. 네.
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제 쟁점은 그 재산분할 청구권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하에서, 어, 과연 우리가 그러면 그 악의를 가지고, 어, 사행위를 했느냐라고 하는 그런, 어, 소위 말하면 악의 수익자냐 하는 그 부분, 그 부분이 이제 또 하나의 쟁점인데, 어, 그거는, 어, 그 우리 양씨가 취득한, 어, 그렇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많이 밝혔잖아요. 예.
뭐 중개사의 확인서라든지, 어, 이런 부분으로도 많이 그, 어, 소명을 했고, 재판부도 느낌은, 어, 우리가 뭐 그러니까 선의로 보인다라고 하는 그런 뭐 뉘앙스요.
음. 네.
저는 이제 그렇게 조금 느꼈는데요.
음. 네.
재판부의 그 진행의 어떤 태도를, 음, 그런 느꼈는데, 어, 전체적으로는 하여튼 어, 잘 될 것 같은.
태도. 예.
어, 하지만 그 어쨌든 판단을, 정식 판단을 받기 위해서는, 어, 이 사해행위 소송의 전제라고 할 수 있는, 어, 재산분할 청구권이 있느냐 없느냐, 이 부분이 일단 결론이 나야 하기 때문에, 아, 다른 사건을 기다리는, 아, 그런 형국입니다, 지금.
음, 음, 아, 아. 그러니까요. 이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
음. 예, 예. 재판이 뭐 좀 빨리 되는 게 없어요, 그죠?
음, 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러니까 철거 사건도 생각보다 좀, 어, 길어졌고, 물론 결론은 뭐 예상되는 대로 나왔지만, 예.
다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. 네. 나왔지만 또 항소를 했기 때문에 또 시간이
그렇죠. 예.
걸리는 거고.
걸리는 거고, 이건 또 이 사건대로 또 <laughs> 나름 쟁점을, 어, 그, 밝히느라고, 어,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.
네. 하여튼 가정법원에 또 변호사님 오니까 또 색다르네요.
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 부동산 전문의 이혼 소송, 예, 하는 가정법원으로.
<laughs> 예, 예, 저도 좀, 그, 이게 오랜만에, 어, 뭐, 몇 년 만에 온지 기억이 잘 안 나서, 오늘 양한 씨한테 길을 안내받아가면서 <laughs> 법정을 갔었는데, 아, 났습니다.
네. 아. <laughs>
네.
그러면 또 이제 팔월 달에, 아, 구월 이십, 예, 중순쯤에 열린다고 하니까 그때 또 여, 영상 남기겠습니다.
구월쯤, 예, 구월 중순쯤에, 예, 날짜가 잡혔는데, 음, 다시, 네.
네.